안녕하세요, 조아먹방입니다. 오늘은 바위굴 들고 왔고요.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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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커요. 저 바위굴 처음 먹어보는데 너무 커서 놀랬고요. 저는 칠 킬로그램 주문했습니다. 소스는 간장 소스, 그리고 초장, 스리라차에 레몬, 타바스코, 그리고 요거는 혹시 몰라서 불닭 마요까지 들고 왔어요. 얼른 먹어보고 싶어요. 처음 먹어봐서 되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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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궁금해요. 오늘 음료는 리얼 레몬 하이볼, 하이볼 들고 왔습니다. 오, 왔다 심해. 어머나. 아, 아 이쁘다. 아, 얘네들은 다 생으로 들고 왔고 얘만 혼자 구워왔어요. 그러면 생 먼저 큰 걸로. 아, 진짜 커. 진짜 크죠? 슉. 음. 음. 다음은 타바스코. 레몬. 음.
다 맛있는데. 음. 와, 간장이. 음? 와, 크림. 아, 마지막.
듬뿍. 마지막. 음. 와. 와, 너무 맛있는데요? 꼭 매년 먹어야겠어요. 그럼 오늘도 너무너무 잘 먹었고요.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. 바이!